안녕하십니까. 박사과정 현빈입니다. 이번에 제가 발표하고자 하는 논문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Computers and Industrial Engineering에 올라온 논문 어, Social Media Analytics for Mining Customer Complaints to Explore Product Opportunities입니다. 음, 먼저 논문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하겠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비구조화된 소셜미디어 데이터를 사용하여 소비자의 불만을 분석하고 그 중에서 제품 기회를 식별하는 어, 논문입니다. 연구에서는 부정적인 소비자 피드백을 사용하여 그 중에 잠재적 주제를 추출하고 제품 개발하기 위해 어, 새로운 프레임워크를 제시하였습니다. 고객 중심 혁신은 신제품 개발을 위한 혁신 모델이며 많은 기업들은 성공적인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이러한 모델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객 목소리를 통하여 제품 혁신을 진행하면 고객들에게 만족스러운 고객 경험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선행 연구에서 많이 증명해 왔습니다. 기존에는 인터뷰, 설문지 등 방법으로 고객의 피드백을 얻고 했는데 어, 소셜미디어가 발전하면서 이는 기업 입장에서 고객 요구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채널이 됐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셜미디어 어, 미디어 데이터의 방대한 데이터 양과 어, 비정형적 데이터의 특성상 정확하게 원하는 키워드를 추출하기는 어렵습니다. 기존 이에 관련 연구도 많이 진행했는데 공통적으로 어, 아래 세 가지 한계가 존재합니다. 먼저 긍정적 및 중립적 어, 주제에서의 일부 중요한 부정적인 의견을 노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제품 혁신에 유용한 일부 부정적인 고객의 목소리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 불만을 처리하는 주제 평가 기준이 부족합니다. 기존 논문은 대부분 중요도와 만족도를 기준으로 잡는데 이는 제품의 중요한 사용자 참여도와 고객 목소리의 출현 수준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서는 주제 수준의 분석만으로 제품 개선 전략을 도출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이는 제품 혁신을 위한 보다 통찰력, 통찰력 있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드문 패턴을 찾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선행 연구의 문제점 때문에 본 연구에서는 소셜미디어 데이터에서 고객 불만을 분석하여 제품 혁신 기회 발견을 위한 새로운 방법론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본 연구에서는 두 가지 연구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 소셜미디어 데이터에서 제품 개선을 위한 주제를 어떻게 우선순위화할 것인가? 그리고 수집된 고객 불만 데이터에서 제품 혁신을 위한 통찰력 있는 정보를 어떻게 추출, 추출할 것인가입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본 연구에서는 소셜미디어 데이터로부터 발생하는 소비자 불만을 처리하고 제품 개선을 위해 제품 문제가 포함된 부정적인 주제의 우선순위를 정하기 위해 새로운 프레임워크를 개발하였고, 어, 기업이 제품 개선을 위해 중요한 주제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 전략 맵을 만들기 위해 새로운 측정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본 연구에서 제안한 프레임워크는 오른쪽 그림과 같습니다. 크게 여섯 개 단계로 나눕니다. 어, 먼저 데이터를 수집하고 전처리하여 감성 분석으로 어, 제품의 불만을 가진 문장들을 추출합니다. 추출한 문장을 토픽 모델링인 엘디에이를 통하여 문장들의 토픽을 파악하고 각 토픽에 대하여 본 연구에서 제안하는 토픽 어, engagement 분석이랑 topic emergence 분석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에는 어, 각 주제에 대한 키워드 네트워크를 그리고 그 중에서 제품 기회를 마이닝합니다. 각 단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전처리 단계에서는 게시물에서 어, 열 개 이하 단어를 가진 문장을 제거하고 게시물의 형식, 어, 형용사나 부사가 사용되지 않는 문장을 제거했습니다. 어, 또한 게시물의 제품 특징이나 기능이 언급되지 않는 게시물들도 같이 삭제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감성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감성 분석은 lexicon base를 사용하여 진행했습니다. 사용하는 감성 어, 사전은 블로그에 특화한 감성 사전인 Affine 사전을 사용하였습니다. 감성 분석으로 통해 추출된 부정적인 문장들을 엘디에이를 사용하여 어, 먼저 키, 어, 주제들을 추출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토픽 모델링에서 추출한 주제들을 사용하여 어, topic engagement 분석을 어, 진행합니다. Topic engagement 분석은 크게 두 단계로 나눕니다. 먼저 게시물의 engage value를 계산합니다. Engage value는 간단히 말하면 게시물에 대해서 어, 해당 고, 어, 고객들이 얼마든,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는 구체적으로 좋아요의 수, 공유의 수, 그리고 댓글의 수와 어, 그 어, 좋아요, 공유, 댓글들의 어, 가중치를 통하여 결정합니다. 어, 이를 사용하여 사용자가 해당 콘텐츠나 브랜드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으며 어, 그리고 또한 그것이 얼마나 활발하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게시물의 engagement value를 통하여 어, 해당 토픽에 대한 어, engagement value를 계산합니다. 어, 공식은 아래에 나타난 것과 같습니다. 어, 우리는 먼저 문서와 주제를 행렬화하여 특정 게시물이 주제와 얼마나 관련되어 있는지를 어, 추정합니다. 어, 이를 게시물의 어, engagement value와 어, 곱하여 특정 주제에 대한 어, 사용자의 어, 참여도를 계산합니다. Topic emergence 분석의 첫 번째 단계에서는 지엘엠엠을 사용하여 특정 주제에 대한 추세를 분석하였습니다. 지엘엠엠을 선택한 이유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 먼저 엘디에이를 통해 추출된 사용자 게시물 데이터의 다양한 잠재 주제들은 어, 서로 완전히 독립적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지엘엠엠은 그룹 간의 차이나 계층적 구조를 고려하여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어, 특히 유용합니다. 일반적인 선형 모델은 데이터 내의 그룹이나 계층적 구조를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구조를 가진 데이터에 대한 분석에서는 부적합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면 지엘엠엠은 고정 효과와 랜덤 효과를 모두 고려하여 이러한 구조를 반영하므로 데이터의 복잡성을 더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엘엠엠은 데이터 내의 그룹 간의 차이를 랜덤 효과로 모델링하여 각 그룹의 특성을 반영하면서도 전체 데이터의 패턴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지엘엠엠은 일반적인 어, 선형 모델보다 더 유용하고 다양한 데이터 구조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Topic emergence 분석에서는 주제의 독립성, 데이터의 그룹화 어, 및 계층적 구조를 고려하기 위해 지엘엠엠을 선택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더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분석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위에서 계산한 값들을 통하여 우리는 투디 strategy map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가로축은 각 주제들의 어, 성장을 대표하는 지엘엠엠 결과값을 사용하고 세로축은 주제에 대한 관심도를 평가하는 어, 주제 engagement 결과값을 사용했습니다. 각 쿼터의 mean을 보면 쿼터 일은 높은 부정 게시물 수와 높은 성장률을 가진 주제를 어, 나타나며 어, 이미 오랫동안 어, 존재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증가하는 주제이며 이는 개선의 최우선 순위이고 어, 쿼터 이는 부정 게시물의 수는 적지만 어, 성장률이 높은 주제를 의미합니다. 현재 주제와 관련된 문제점은 적지만 상대적으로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어, 해결되지 않으면 앞으로 중요한 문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주제들입니다.
어, 쿼터 삼는 어, 게시물 수와 성장률은 모두 나, 낮은 주제이고 이미 오랫동안 존재한 문제점들을 말합니다. 어, 주요 문제점들이 해결되어 어, 안정적인 어, 상황입니다. 쿼터 사의 어, 주제는 높은 어, 부정 게시물 수를 어, 가지지만 성장률은 낮은 주제입니다. 이는 관련된 문제점들이 이미 오랫동안 존재하였으며 어, 점차 개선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투디 strategy 어, map을, map으로 기업들은 제품 개선의 우선순위를 어, 판단할 수 있습니다. Key graph를 활용하여 어, 키워드 동시 발생 네트워크를 생성함으로써 어, 우리는 각 주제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이 네트워크는 각 주제마다 따로 생성합니다. 어, 여기서 노드는 해당 주제에 속한 키워드를 나타냅니다. 어, 검은색 노드는 해당 주제에서 어, 자주 발생하는 키워드를 나타내며 어, 이는 주제의 핵심 개념이나 중요한 요소들을 반영합니다. 반면 빨간색 노드는 주제 내에서 상대적으로 자주 나타나지 않지만 어, 다른 키워드들과의 연결성을 통해 중요한 정보나 통찰력을 어, 제공하는 노드입니다. 이러한 빨간색 노드는 두 개 이상의 검은 노드를 연결하는 중심적인 역할을 하며 어, 그것은 종종 제품 개선의 기회나 사용자의 특, 특별한 관심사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key graph의 분석을 통해 기업은 사용자의 의견이나 피드백에서 숨겨진 가치와 기회를 발견하여 어, 이를 제품 개선이나 서비스 향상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례 연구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사례 연구로 어, 한 스마트홈 회사 제품을 대상으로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트위터 게시물 데이터를 crawling했습니다. 총 수집한 데이터는 어, 이십이만 백구십일 개이며 영어나, 아, 영어가 아닌 문장을 제거한 후 어, 이십일만 구천오백팔십구 개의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수집한 데이터에서 감성 분석을 통해 부정적인 게시물만 어, 추출하여 실제 분석에 사용한 데이터는 사만 삼천육백삼 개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엘디엘 분석을 수행하기 전에 부정적인 문장들을 대상으로 전처리 과정을 거쳤고 이 결과로 총 사만 천사백칠십사 개의 게시물이 남게 되었습니다. 이 게시물들은 어, 들을 바탕으로 총 오천오백삼십 개의 키워드를 포함하는 매트릭스를 생성하였습니다. 어, 에이아이씨 값에 기반하여 최적의 토픽 수를 결정하였고 어, 이를 통해 총 열 개의 토픽을 추출하였습니다. 어, 에이아이씨 값은 모델의 복잡도와 그 모델이 데이터를 얼마나 잘 설명하는지 사이의 균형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어, 복잡한 모델은 데이터를 과도하게 어, 적합시킬 수 있어 과적합의 위험을 가지기, 가지며 반면에 너무 간단한 모델은 데이터의 중요한 패턴을 놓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아이씨 값을 사용함으로써 과적합을 피하면서도 어, 데이터를 잘 설명하는 최적의 토픽 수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토픽 모델을 통하여 열 개의 주제를 추출하였습니다. 아, 왼쪽 그림은 각 토픽의 engagement를 아, 나타내는 표이며 어, 오른쪽은 각 토픽의 어, emergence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어, 이 연구에서는 공유, 댓글, 좋아요에 대한 가중치를 각각 영 점 오, 영 점 삼, 영 점 이로 설정하였습니다. 참여 어, engagement 분석 결과 home security system, 미디어 스트리밍 서비스, 애프터 서비스가 상위 세 개 주제로 나타났습니다. 어, 또한 어, emergence 분석에서 어, 토픽 삼은 높은 관심도와 어, 함께, 에, 함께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반면 토픽 오, 토픽 다섯 번째와 토픽 팔은 어, 전체 빈도는 상대적으로 낮지만 성장세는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토픽 삼은 첫 번째 사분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해당 주제가 높은 관심도와 함께 빠른 성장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애프터 서비스에 대해서 현재 사용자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 그 관심이 지속될 것을 예상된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반면에 토픽 팔 번과 토픽 오 번은 두 번째 사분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이는 현재 게시물의 빈도가 낮지만 성장률이 높다는 것을 나타납니다. 어, 해당 주제들이 현재 크게 주목받지 않지만 앞으로 중요한 이슈로 부상할 가능성이 있음을 의미하며 어, 이러한 주제들에 대해 적절한 대응이 필요함을 암시합니다. 다음은 각 토픽에 대한 키워드 네트워크입니다. 어, 세 번째 토픽 애프터 서비스에 관련 네트워크입니다. 어, red node 중 하나인 취소와 인접한 black node 주문 및 서비스를 통해 취소할 수 없는 주문이나 실수로 주문이 취소되는 등 어, 고객 주문 관련 문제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비디오 녹화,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과거 비디오 기록이 누락되었음에 대한 문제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토픽 오 home security system에 대한 내용입니다. 빨간색 노드 리무브와 인접한 검은색 노드 어, 라이트 및 product는 카메라를 사용할 때 어, 제품의 깜빡이는 상태 표시 등에 대해 소비자가 불만을 제기했음을 나타내, 나타냅니다. 어, 이는 일부 사용자들이 어, 도둑이 카메라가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정 보안이 크게 저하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 또한 red node인 기록과 인접한 black node Pay Camera는 해당 기업의 실내 카메라 서비스 기록, 저, 어, 서비스 기록 저장이 무료가 아니며 연간 가입비를 요구한다는 소비자 불만을 반영한 것입니다.
마지막은 주제 팔 미디어 스트리머 장치에 대한 네트워크입니다. 여기서는 빨간색 노드 스피커와 인접한 검은색 노드 재생 및 제어는 스피커 그룹에서 음악을 재생할 때 어, 스마트 스피커에 대한 음성 명령이 제대로 동작하지 않음을 나타냅니다. 또한 빨간색 노드인 와이파이와 어, 인접 검은색 노드인 connected 어, 및 디바이스는 어, 미디어 스트리머 장치가 온라인 스트리밍 어, 미디어 컨텐츠를 재생하기 위해 어, 와이파이를 연결할 수 없음을 나타냅니다. 위의 분석 결과를 통해 각 주제에 대해 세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 첫째, 스마트홈 기술은 현재 초기 성장 단계에 있으며 어, 기술, 제품, 서비스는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소비자는 이러한 기술의 기능, 혜택, 위험성에 대해 잘 알지 못합니다. 따라서 고품질의 어, 애프터 서비스를 제공하고 제품 및 서비스의 신뢰성을 높이는 것은 스마트홈 기술에 대해, 대한 사용자의 수용을 어, 향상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어, 둘째, 스마트홈은 재정적, 어, 건강, 환경적, 심리적 혜택을 제공할 수 있지만 어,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에도 문제도 발생합니다. 이러한 문제는 사용자의 스마트홈 기술 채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셋째, 제품의 서비스의 가격, 설치 및 유지관리 비용은 어, 또한 사용자의 스마트홈 기술 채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연구는 결과를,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기업들은 스마트홈 기술 발전과 사용자의 요구에 더욱 잘 부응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본 연구에서는 감성 분석을 통해 추출한 부정 게시물을 토픽 모델링 그리고 어, 키워드 네트워크로 제품 혁신의 기회를 추출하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본 연구는 크게 세 가지 기여가 있습니다. 첫째, 본 연구에서는 구조화되지 않는 소셜미디어 데이터에서 소비자의 불만을 처리하고 제품 개선을 위한 부정적인 주제를 우선순위로 어, 하는 새로운 기회 평가 프레임워크를 개발했습니다. 어, 둘째, 어, 토픽 어, engagement와 topic emergency 두 가지 새로운 우선순위 측정 방법을 개선하여 기업이 제품 개선 기회를 위한 핵심 주제를 선택하는 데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 전략 맵의 어, 구성 방법도 제안했습니다. 세 번째는 키워드 그래프를 통하여 자주 나오지 않는 중요도가 높은 키워드를 발견함으로써 이를 제품 기회를 어, 더욱 깊게 탐색하여 소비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 많은 통찰력을 제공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여러 가지 가치 있는 통찰력을 제공하였지만 몇 가지 한계점도 존재합니다. 첫째, 본 연구의 결과는 트위터 기반으로 하였기 때문에 다른 온라인 소셜 네트워크 사이트에는 그대로 일반화될 수 없습니다. 각 소셜 네트워킹 플랫폼은 어, 고유의 사용자 행동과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트위터의 특정, 특정 제한으로 어, 본 연구에서는 어, 사용자의 인구 통계학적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특정 연령대나 지역에 따른 사용자 반응과 선호도에 대한 깊은 분석이 누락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개선을 위해 어, 주제의 우선순위를 결정할 때 사용자 참여와 주제의 출현만 어, 기준으로 고려했습니다. 어, 이외 다양한 요인들, 예를 들어 사용자의 감정적 반응이나 특정 주제에 대한 깊은 토론의 빈도 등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이러한 한계점들을 극복하기 위해 추가 연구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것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